이준석 개혁신당 의원은 십사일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를 겨냥해 이대로 가면 그냥 술 안 먹는 윤석열 대통령과 뭐가 다른지 모르겠다고 강조했습니다. 이준석 의원은 이날 공개된 이데일리티비와의 인터뷰에서 대통령은 대통령대로 자기 그립을 놓지 않으려고 하고 한동훈 대표는 나도 대통령 한번 해야지 이 야심 외에는 누가 더 나은 리더인지 비교할 무엇이 없다고 말했습니다. 당정 관계에 대해서는 약간 덤앤더머 같은 상황이라고 진단했습니다. 우스꽝스러운 콤비 덤앤더머 같다는 지적입니다. 그러면서 모 변호사가 말하길 한동훈 대표가 이준석이 당대표하면서 아등바등 일 만드는 걸 보고 쟤는 가만히 있어야 할 텐데 왜 저러냐, 괜히 당 개혁한다고 대통령과 척이나 지고라 했다더라. 이제 본인이 해보니까 왜 그런지 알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그는 저도 당대표 해보면서 느꼈지만 원외 당대표는 본인이 일을 만들어서 해야 한다. 밖으로 다니면서 이슈, 뉴스 만들 일을 찾아서 해야 하고 그 감이 중요하다면서 한 대표는 그러나 할 게 아마 없을 것이다. 그렇다고 뭔가 창의적인 걸 만들어낼 것 같지도 않다고 꼬집었습니다. 이 의원은 한동훈 대표가 지금 구현하는 게 영남 정치 플러스 경기 휘문중동 파락군 정치라면서 자기는 그와 달리 종점 정치를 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. 그는 종점 사는 사람들은 더 이상 밀려날 수 없다, 끝없이 가운데로 가야 된다는 정서가 있다며 저는 그런 것들이 잘 되는 정치, 사다리가 살아있는 정치를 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. 이를 본 네티즌들은 그럴 수도, 앞으로가 궁금 등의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.